풍년 압력밥솥 인기 제품 탑삼 완벽한 밥맛. PN풍년 마레 경질 압력솥 육 인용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많은 분들이 이 압력솥을 사용하면서 밥맛의 차이를 느꼈다고 하더라고요. 전기 압력밥솥과는 다른 찰진 밥을 경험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강조되었어요. 사용법도 간단하고 가벼워서 조작하기 편리하다는 후기도 많았답니다. 또한 안전장치가 잘 되어 있어 초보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. 세척도 용이해서 관리가 쉽고 경질 재질 덕분에 내구성도 뛰어난 것 같아요. 압력솥 하나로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으니 주방에서의 활용도가 높아지겠죠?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 같아요. PN풍년 하이클래드 파워 IH 압력솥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십 인용으로 넉넉한 용량 덕분에 가족 모두가 만족할 수 있답니다. 스테인리스 재질이라 세련된 외관은 물론 인덕션에서도 사용 가능해 편리해요. 압력솥 특유의 조리 방식 덕분에 밥맛이 정말 달라졌어요. 쫀득하고 윤기 있는 밥을 쉽게 만들 수 있어서 식탁에서의 분위기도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답니다. 특히 빠른 조리 시간이 큰 장점. 김치찜이나 백숙 같은 요리도 쉽게 완성할 수 있어 요리에 자신감이 생겼어요. 세척도 쉽고 안전장치가 잘 되어 있어 사용하기에도 안심이 되네요. 첫 사용 시 연마제 제거는 필수지만 그 과정조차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었답니다. 풍년 브랜드의 전통과 품질을 믿고 구매한 만큼 앞으로의 요리가 더욱 기대됩니다. PN풍년 마레 인덕션 IH 이지 압력솥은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. 사용 후기를 보면 이 압력솥으로 지은 밥이 얼마나 맛있고 고소한지에 대한 칭찬이 끊이지 않아요. 특히 인덕션에서의 빠른 조리 시간 덕분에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맛있는 식사를 준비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 처음 사용 시 연마제를 꼼꼼히 제거해야 한다는 팁도 많았는데 이 과정을 통해 더욱 안전하고 맛있는 요리를 즐길 수 있답니다. 또 뚜껑을 닫는 것이 익숙해질 때까지 조금의 연습이 필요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제품에 애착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압력솥 하나로 다양한 요리가 가능하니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식사 시간이 더욱 즐거워질 것입니다. 특히 갈비찜이나 삼계탕과 같은 특별한 요리도 손쉽게 만들 수 있어서 만족도가 높다고 하네요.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구매라는 평이 많으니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